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북대학교의 꿀을 찾아주는 KNUBS 임준서,
김동현입니다. 이번에 취업 지원 현장 실습을 담당하고 있는 인재개발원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인재개발원은 사회과학대학 앞 복지관 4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그럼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재개발원 취업지원팀에 소속된 컨설턴트 강민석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인재개발원은 진로취업 상담, 진로취업 비교과 프로그램, 그리고 현장실습 교육과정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재개발원에서는 이제 저학년부터 졸업할 때까지 학생 여러분들의 진로 설정, 그리고 취업계획 수립, 실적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취업지원팀에서는 진로 그리고 취업 상담을 통해서 학생 여러분들의 진로 설정과 취업계획 수립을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진로 및 취업 비교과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의 모의시험, 학생들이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필기시험, 자소서, 그리고 면접 관련돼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멘토링 부분들을 학생들에게 제공하여서 많은 취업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리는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잠시 언급드렸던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동문 선배 멘토링이라고 해서 이제 경북대 출신 선배님들, 현직자분들이 이제 다양한 곳에 이제 재직하고 계시는데요. 그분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모셔서 이제 어떻게 취업 준비를 했었고 어떻게 입사 시험을 준비하셨는지 얘기를 듣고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포괄적이고 좀 접하기 쉬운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생 여러분들이 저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로 설정이나 이제 진로 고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포커스를 맞추고 교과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고요. 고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 2학년 때 이제 본인들이 활동했던 것들 그리고 생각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입사 지원을 실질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기소개서 그리고 면접 그리고 모의시험, 입사시험 같은 것들의 스킬들을 이제 향상시켜주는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로 취업 비교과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인재개발원 홈페이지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신청하는 경우에는 학생들이 요새 많이 들어가는 KNU 큐브를 통해서 비교과 프로그램을 찾으시고 해당 관련된 프로그램에 클릭을 하시면은 신청하실 수 있고 관련 내용들을 더 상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인재개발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채용 설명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강 후에 첫째, 둘째 주에 진행이 됩니다. 다만 3월 상반기에 진행되는 채용 설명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유동성이 있다는 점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채용 설명회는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큐브 시스템을 통해서 신청을 받고 있으나 추후에 with 코로나가 계속 진행되거나 이제 오프라인이 운영이 되게 된다면은 누구든 와서 채용 설명회를 참가할 수 있도록 오픈될 예정입니다. 저희 취업지원팀에서 이제 상담이나 비교과 프로그램을 문의하실 경우에는 053-950-6064에서 6065로 하시면 되고요. 현장 실습 같은 경우에는 950-6067 또는 6068로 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재개발원 현장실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현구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부서명처럼 현장실습에 대해서 총괄을 하고 있고요. 현장실습 기업 섭외, 그리고 학생 매칭, 그리고 학생들 필요에 따라서는 학생분들 어떤 기업에 원하시는지 그런 걸 상담해드리고 있고, 현장실습에 또 학생들이 나간 다음에는 방문 지도, 중간 관리, 그리고 끝나고 학점을 인정해서 드리는 것까지 해드리고 있고, 학점을 인정하는 것은 이제 학생 학적부의 소관이기 때문에 그 전 단계까지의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현장 실습을 찾는 곳부터 학점을 인정받기 직전까지의 과정을 다 총괄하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장 실습은 1년에 2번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방학을 앞두고 한 달 전 정도에 시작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방학이 12월 22일부터니까 11월 중순부터 준비를 하고 지금 현재 기업과 학생들 모집 신청을 받고 있거든요. KNU 잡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사항도 확인하시고 KNU 큐브를 통해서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들어가서 기업을 보시면 되고, 시작 자체가 한 달 전에 하기 때문에 한 달 전부터 저희가 공지를 드립니다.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목록이 쭉 나와요. 거기서 보시고 선택을 하시고 자기소개서를 쓰시고 지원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기업에 따라서 물론 꾸준히 해주시는 곳들이 많기는 하세요. 저희 학생들을 믿으시고. 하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기업이 내가 이번에 학생들의 인력이 필요하다 라고 해서 신청을 해주시는 게 최우선이시기 때문에 신청하셨다가 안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안 하셨다가 대규모로 하실 수도 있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을 보아야 돼요. 지난번에 여기가 했기 때문에 다음에도 하겠지? 난 다음에 해야겠다 라고 하는 건 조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현장 실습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었으면은 지금 바로 접속해서 하는 곳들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집중 모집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집중 모집 기간에 원하는 곳이 떴지 않더라도 실습을 시작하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전공학점으로 아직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교양으로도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졸업에 필요한 일반 학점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일반 학점은 계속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기 때문에 본인이 졸업 학점을 넘어서서 계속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평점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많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과별 규정을 먼저 살펴보셔야 되고요. 학과별로 특별한 규정이나 제한 사항이 없으시다면 졸업할 때까지 학기제는 한 번, 그리고 방학 때 하는 수시제 혹은 계절제는 3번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활용하셔서 스펙을 잘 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학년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로 설정을 미리 하시면은 이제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고학년 때 조금 더 수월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인재개발원이 도울 거고요. 그리고 고학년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 입사 지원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관련 실전 대비 역량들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성공적인 사회인으로서 정착할 수 있도록 저희 인재개발원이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